죽음을 앞에 둔 사람들을 돌보는 이 호스피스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죽음을 앞에 둔 사람들의 여러 모양들이 있지만 보통 그들은 슬퍼하고 또 좌절하고 또 어떤 이들은 내가 왜 이 나이에 왜 내가 이렇게 빨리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어야 되는가 이렇게 분노하기도 하고 또 낙담하기도 하는 모습들을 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죽음을 앞에 두시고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은 기뻐하셨습니다. 죽음을 앞에 두시고도 많은 슬픈 일을 겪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기쁨으로 당신의 사명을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대하는 자세는 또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의 태도는 기쁨이셨습니다. 내 혀도 즐거워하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예수님은 늘 즐거워하셨고 또 희망을 가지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사업이 십자가를 지시는 그의 사역이 승리의 결과를 가져올 것을 확신하셨습니다. 그 확신은 끊임없는 기쁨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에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을 기대하십시오. 확신하십시오. 그리고 기뻐하십시오. 예수님이 마가복음 11장 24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도한 제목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받은 줄로 믿으세요. 성취된 것으로 믿으십시오. 이미 응답을 받았습니다. 받았으니 기뻐하십시오. 할렐루야. 여러분들이 이게 맛있는 음식이 있는 음식점에 가기 전에 그 음식점을 생각하면은 막 침이 고이기도 하고 미소가 지어지기도 하지 않습니까? 원하는 또 학생들이 원하는 또 대학교, 원하는 과에 들어간 것을 생각할 때 또 얼마나 여러분 그 마음이 또 즐겁겠어요. 여러분들이 하는 사업이 대박이 나고 큰 축복이 된 것을 기대하고 확신하면은 그 생각을 하면 얼마나 즐겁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전도와 양육 사업을 통하여 사람들이 구원받고 세워지는 것을 생각하고 또 확신하시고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교회의 영혼들이 차고 넘쳐남을, 또 하나님께서 또 크고 아름다운 땅과 성전을 주심을, 큰 부흥이 이 땅에 일어남을 기대하고 상상하십시오. 그 확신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얼마든지 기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낙관론자였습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의 말을 그냥 듣고만 있지 않으셨어요. 아, 예수여, 할 수만 있거든 제 아들을 고쳐주십시오. 예수님이 그 아버지를 책망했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예. 또 여러분, 그 사라가 속으로 웃지 않습니까? 아, 내가 이렇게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자녀를 낳으려 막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불신앙의 웃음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라, 네가 왜 웃느냐? 그러니까 사라가 안 웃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유머스럽게 말씀하셨죠. 네가 웃었느니라. 예. 하나님은 이런 불신앙의 마음, 불신앙의 태도, 이런 부정적이고 안 될 거다, 가능이 없다, 이런 사람들의 말과 태도를 예수님은 고쳐주셨습니다. 심지어 마음의 그 부정적인 웃음까지도 지적을 하신 거예요. 그런 마음 갖지 말아라. 부정적인 생각 갖지 말아라. 부정적인 태도 갖지 말아라. 그럼 역사할 수가 없느니라. 할 수 있다. 예수님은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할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그런 할 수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낙관론적인 생각을 갖길 원하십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빌립보 4장 13절 말씀처럼 여러분, 할 수 있다는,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할 수 있다는, 어떤 환난과 고난이 있어도 할 수 있다는 이런 긍정적인, 이 믿음 안에서의 낙관론적인 그런 사고방식과 태도를 견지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는 상황에서도, 죽음을 앞에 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태도는 기쁨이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7절에 또 잔을 가지사 감사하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예수님이 이제 예수님의 피와 살을 마시고 먹으시는 그 순간에조차도, 십자가를 길을 떠나시는 그 순간에서도 예수님은 감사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는 우리의 삶을 어떤 순간에도 긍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마음의 평안을 주고 삶의 여유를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감사한 자는 고난과 환난을 대하는 태도가 낙관론적이에요. 그러나 감사하지 않는 자는 염려, 근심, 걱정하면서 기쁨과 평안을 잃어버리고 굉장히 삶의 질이 떨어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좀만 어려워서 거기에 얽매이고 힘들고 괴롭게 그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처럼 감사하며 기뻐합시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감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환난 앞에서도 기뻐하고 십자가를 질 때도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기뻐하고 고난과 환난 속에서도 기뻐하고 죽음 앞에서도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뻐할 수 있는 그 근원적인 힘이 무엇인가?
누가복음 10장 21절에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여러분, 예수님은요 어떤 상황에서 기뻐할 수 있던 그 힘이 뭔가, 바로 성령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여러분 이제 예수님 승천하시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고 성령 충만 받았을 때 그들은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매맞고 핍박당하고 감옥 갇히고 그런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 있었지만 성경은 제자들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제자들이 성령과 기쁨이 충만하니라. 성령이 임하니까, 성령이 충만하니까 기쁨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요, 성령으로 인해 기뻐하는 사람은요 조건과 환경 없이, 환경과 상관없이 기뻐할 수 있습니다. 물질이 있든 없든, 가진 것이 있든 없든 외부의 조건에 의해서 기쁨이 상실되고 좌지우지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기뻐하는 사람은 그 존재가 기뻐지는 거예요. 그 인격이 기뻐지는 것입니다. 그 영혼이 늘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성경의 진리를 우리는 붙잡아야 돼요. 예수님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늘 이렇게 긍정적인 낙관론자, 어떤 핍박과 환난이 있어도 성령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그런 인생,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고 얼마나 기쁘고 복된 삶이겠습니까? 세상의 흔들림에 따라 좌지우지되는 그런 우리 삶을 살아서 안 됩니다. 환경과 또 이런 것이 좀 이렇게 움직이면은 우리 기쁨도 잃어버리는 그런 삶을 살아서 안 돼요. 우리 삶의 기쁨은 언제나 성령 안에서, 주님 안에서 우리가 얼마든지 날마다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새벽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십시오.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이고 낙관적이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그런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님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며 기뻐하며 확신하셨습니다. 주여, 이 기쁨과 평안과 즐거움을 주옵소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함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게 하여 주시고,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긍정적, 절대 긍정적인 낙관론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